저희 오늘 저희가 되게 무계획으로 왔잖아요. <laughs> 그래도 나름 괜찮게 어제 저녁에 동물원을 가자, 캥거루를 보자 해가지고 오늘 캥거루 보러 갈 거예요. 근데 너무 비가 오네? 일단 거기 가면 밥 먹을 게 없다 해가지고 샌드위치 같은 거 간단하게 사서 버스 타고 가려고요. 음, 치킨 and 아보카도 하나 하나 사겠습니다. 이게 티켓이야?
Hi.
네요. 여기 다 파네. 여기 사봤는데. 코코넛 요거트 컵 맛있겠다.
어.
들어갑시다. 잠깐만. 와, 커피 진하다. 안녕, 코알. 코알. Hello.
Thank you. When you head inside, there'll be a Q R code you can scan for the map and the schedule.
Okay, thank you. 여기 있다, 큐알코드. 박쥐데스.
박쥐?
왜, 어, 여기 있잖아.
어디야?
음. 야, 엄청 많잖아.
오.
보여? 얼굴 보여?
어, 얼굴
똥 어떻게 싸?
밤에 싸겠지.
뭔 소리야. 낮에는 똥 안 마렵냐?
오! 어, 귀엽다.
Oh my god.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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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우와. 다 먹었어? 아, 너무 귀엽다. 우와. 만져도 되나?
되겠냐.
앵무새네.
Hi.
Hi, hi, hello.
Hello. Hello.
간식 먹을래? 오!
<laughs> 기분이 안 좋은가 봐. 고독하다잉. 귀여워.
사리야!
아, 왜 또 살이.
커자리!
야, 살이겠냐?
고알리! 여기도 한 마리 있고, 응? 저기도 한 마리 있어.
엥? 왜 어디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나무 처음 타보는 사람 마냥? 아이고, 아이고. 뭐 하는겨? 기지개 펴는겨?
Number twenty-four on the map.
야.
So number twenty-four here. So make sure you take a photo of this ticket, because if you lose the ticket, we can't replace it. And then once you guys have had your photo together, uh, with the koala, give us about twenty minutes and it'll just be here on the wall for you.
개이득이야, 오늘.
좋아?
음.
그치?
음, 음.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치킨 아보카도 스매시 어, 아무튼 어쨌든 샌드위치. 얘는 tuna 김밥이에요.
음,
음, 맛있어. 샌드위치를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빵 완전 맛있어 보인다.
음,
봐봐.
음.
와, 이거 공룡 아니야?
공룡이야.
공룡 같아. 다들 기분이 안 좋아 보여, 비가 와서.
살이다, 다 살이잖아.
뭐가?
벌 봐봐.
<laughs>
아니야? 살이 아니야? 화살이.
양살이야.
양살이? 양살이.
왜 이렇게 기분이 다 안 좋아?
호살이.
어?
오!
이 달러 주고 산 캥거루의 먹이입니다. 엥? 사료네? 과일이 아니라?
응?
캥거루 사료야. 오케이, let's go.
어, 너무 귀엽다.
오, 귀여워. 무서운 앤데 얘는? 와, 너 눈 크다, 생각보다.
봤어? 아니, 너 왜 이렇게 젖어 있어?
왜 젖었겠냐?
어?
비 왔으니까 젖었지. 우와, 우와, 우와! 야! 엄청 많아.
너무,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해. 우와, 우와, 저기 뛰는 거 봐봐. 어.
귀엽다. 너도 줄까?
어이구.
어? 손!
손 주겠냐?
손! 도도.
야, 인기 만점이네.
할라우. 음, 어디지?
야, 맞추겠냐?
어딘데? 어?
아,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지?
<laughs>
아이고. 천천히 먹어. 어?
야! 야! 안 된다고! 왜 자꾸 긁어? 여러분, 여기 캥거루가 진짜 몇십 마리가 있어요.
너무 너
너무 무섭게 <laughs> 생겼어.
잘생겼다.
아니야, 미안해. 그냥 내가 미안. 어?
나도 이거 먹고 싶어.
여기서?
어.
여기 똥 엄청 많아.
괜찮아, 여기는 없어.
어이구. 어이. 야, 하지 마라. 야! 우와. <laughs> 나도 내놔.
어.
저희는 이제 코알라 앉는 그 프로그램 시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코알라가 있답니다. Hello.
영미 경부. We're gonna take a photo together.
Okay, yeah.
Together?
Yep.
So this hand goes here. This one here stays still. This is Davis. Good. Come on in, miss. You can stand here and touch. Keely.
어, 너무 귀엽다. 신기하다.
Now put that down and smile at the camera. Are you ready? Put
아, back, left, uh, here, yeah.
여러분, 저희는 지금 장을 보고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뭘 샀냐면 이 맥주들이랑 짜파게티, 그리고 저희 고기를 어제 그 사온 거랑 같이 구워 먹으려고 해서 작은 걸 샀는데 버터가 없어서 일단 버터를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코울슬로 제가 먹고 싶었던 거 스파게티. 스파게티는 이제 남편이 먹고 싶다고 샀고요. 그리고 아몬드 초콜릿, 도리토스랑 견과류 이렇게 샀습니다. 와, 이거 맛있겠다. 견과류. 이렇게 해서 오늘 먹을 거고요. 고기를 구워봅시다. 오늘의 저녁 메뉴는 짜파게티 and steak and coleslaw and 스파게티입니다. 옷을 먼저 갈아입고 싶지만 이렇게 밥 먹으면 또 냄새가 배기 때문에 이미 더러워진 이상 이걸 먹고 세탁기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음.